안녕하십니까. 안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489강이요. 미래 현금흐름 할인 방식이, 즉 DCF에 의한 기업가치 평가 보고서에서 어떤 위험이 있는지, 또 공익보호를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지 이런 걸 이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세회계법인의 내부 임직원들이 많이 하는 기업가치 평가 보고서, 특히 상장기업이나 이런 여러 가지 그 회사의 자회사에 대해서 평가 보고서를 내는데, <clears throat> 이것을 이제 때때로는 이제 투자 유치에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좀 더 신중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뭐 문안도 좀 바꾸고 이런 여러 가지를 이제 해야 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우리 안세 내만 강의하는 걸로 끝내려다가, 이거는 공익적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외부에서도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서로 투자자들이 신중하게 투자를 해가지고 서로 억울하지 않도록 또 자기 투자의 예측대로 어떤 길이 가는 거를 볼 수 있도록, 또 타협을 사업주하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가 회계법인이 주로 하는 일은 감사보고서가 메인 업무죠. 이것은 이제 과거 실적에 따라서 나와 있는 재무상태하고 손익계산서를 그리고 현재 시점 12월 말 시점에서 봐가지고, 자, 이게 기존 주주나 투자자한테 이제 얼마나 재무제표가 제대로 적정하게 보고가 돼 있느냐, 이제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이고, 물론 이제 잠재적 투자자한테도 이런 상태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지속될 것이다 라는 어떤 가정을 약간 주는 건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기존의 과거 실적에 대해서 하는 것이 이제 감사보고서인데, 이거보다 좀 더 위험한 것이 미래의 가치 평가 보고서예요. 기업가치 평가 보고서라고 하는데, 이것은 미래의 어떤 손익이나 재무가 어떻게 나타날 거라는 예측과 전제를 해서 여기에다 적당한 이익률을 적용해 가지고 여기에 나타나는 이익의 현재 가치를 지금의 이자율로 할인해 가지고 현재 가치에 도열을 하고, 이럴 땐 보통 이제 지난 5년 동안, 향후 5년 동안의 예상을 먼저 하고, 플러스 5년의 마지막 금액이 앞으로도 지속된다는 성장 과정 속에서 이거를 끌어잡아 당겨 가지고 여기다 합산해 가지고 현재 가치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 수익률에 따라서 현재 가치가 엄청나게 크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차이가 있다. 이런 거를 이제 해서 미래 잠재 투자자, 자금 조달자들이 과연 이 미래 현재 가치, 미래 가치 평가 보고서, 현금 DCF 평가 보고서를 과연 신뢰할 수 있느냐, 정말 이게 제대로 된 것이냐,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판단할 때 도움을 갖는 것이 DCF 평가에 의한 기업가치 평가 보고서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안세회계법인의 회계사들이 아주 특히 우수한 회계사들이 이걸 많이 합니다. 이게 이제 웬만큼에서는 미래의 forecasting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기 때문에 주로 아주 여기에서 타고난 회사들이 많이 하는데, 이거를 할 때 좀 더 전에보다 많은 문장을 넣어서 중요하게 해야 되겠다. 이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우리 회사 내에서도 한번 뿌렸고, 이거를 일반에 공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한번 여기서 강의를 하는 것이죠. 이건 굉장히 아주 민감한 건데, 민감할수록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미래 가치의 DCF 평가 보고서는 상장 감사보다 더 위험하다. 그래서 우리는 회사가 제시한 매출액 성장률과 이익 상황별 가정에 따른 결과 금액을 가능한 모두 서술을 해야 되겠다. 그걸 그냥 한두 줄로 추상적 표현으로 하니까 너무 투자자들이 논의할 제목도 없고, 또 투자자들이 그 기업가치 평가 보고서에 한 30, 40페이지 들어가 있는데 깨알같이 들어가 있는 그 글씨를 다 읽고서 자기가 판단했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이제 이거를 좀 더 결론 부분에다가 좀 더 명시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걸 하는 것이고, 첫째, 이제 이 기업가치 평가를 할 때는 그 의뢰인이, 그 의뢰 회사가 또 타 사업가가 고가 평가를 원하게 되죠. 대부분 기업가치 평가 용역 의뢰하는 회사는 대부분 고가 평가를 의뢰를 하게 된다. 그래서 왜냐하면 상장이나 코스닥, 나스닥 상장을 하기 위해서 IPO를 하는데 투자 유치를 할 때 낮은 값으로 제시를 하면 투자자들이 몰려오겠습니까? 야, 이거 대단히 잘 돼. 높은 값으로 나올 거니까 그거에 반값만 투자하면 당신은 두 배를 벌 수 있어. 이렇게 이제 투자 유치를 하는 것이고, 자금 조달 아니면 지분을 매각한다든가 경영권을 변동돼서 이제 경영권 주식이 약한다든가 지분양도 은퇴할 때 이렇게 고가 평가를 의뢰하는 경우가 있어요. 반대로 저가 평가를 의뢰하는 경우도 있어요. 기업 M&A 할 때 인수하는 쪽에서는 어떻게 하면 그 회사의 약점을 잡아가지고 낮게 평가를 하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재무 실사나 due diligence를 하게 되는데, 이것도 이제 실사를 통해서 회사의 실무 금액이 얼마나 낮아지는지 이런 걸 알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저희들도 의뢰를 많이 받아요. 그제도 모 회사에서 환경 관련 회사를 인수할 때, 야, 이거 혹시 재무제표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봐달라 그래가지고 그 acquisition audit 같은 거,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실제 자산의 잘못된 감액 가능성, 부실자산, 또 부외부채 이런 게 있는지를 한번 보라, 그런 얘기죠. 아니면 이거 말고도 상속 증여 신고할 때 절세를 하기 위해서 낮은 평가를 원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삼성전자의 뭐 이제 이건희 회장의 사망했던 상속세도 엄청나게 나오는데, 그것도 이제 이렇게 하겠지만, 이거는 이제 상장 법인이기 때문에 그냥 주가에 형성돼서 주가의 2달 내지 4달 평균을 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내는 것이고, 그러나 이제 비상장 법인은 이제 이렇게 기존의 과거의 수익가치 60% 플러스 자산가치 40% 이렇게 해서 하는데, 과거 3년간의 감사된 재무제표에다가 플러스만 세무조정 사항을 통해 가지고 이 상증법상의 평가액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어느 정도 신뢰성이 보장이 된 숫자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감사보고서하고 세무신고서라고 외부의 회계사나 세무사들이 인증을 어느 정도 한 거를 근거로 하기 때문에 숫자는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상증평가는 상증법상 일주당 손익가치는 최근 3년간의 세무상 소득의 가중평균액, 그래서 이제 가중평균을 할 때는 최근 재무제표에 3을 주고 그다음 작년도에 2를 주고 지난해에 1을 줘서 3, 2, 1 해서 6분의 이제 3, 2, 1 그 가중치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미래지향적 가치를 얘기할 수가 있는 게 최근 거에 3이라는 가중치를 줬기 때문에 그것이 만약에 발전하는 숫자라면 발전하는 쪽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이제 이 상증법 평가액인데, 이렇게 해서 할인율은 10%, 할인율 10%라는 얘기는 10배수라는 얘기예요. 10배수. 우리가 이제 그래서 PER 10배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30배수, 50배수 이런 건데, 이거는 이제 미래가치가 너무나 큰 구글이나 이런 데 해당하는 회사들이고, 보통은 이제 10배 내지 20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이자율이 낮으면 높게 형성이 되고 이자율이 높고 위험이 높으면 낮게 형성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상증법에서의 10% 할인율, 즉 10배수도 DCF 평가에서 적용하는 자본 환원율, 보통 업종에 따라서 10 내지 15%를 적용하는데, 이거와 유사한 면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상증법상의 평가액이 일반 DCF 미래가치한 평가액의 어떤 팩터들하고 크게 차이가 없다. 그 대수 없이 비슷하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네 번째로 DCF 평가는 어떤 것이냐. 이것은 이제 미래 매출과 성장률 이익을 임의적으로 이제 정의를 해요. 그래서 이제 회사가 제시를 합니다. 회사가 미래 시장은 이렇고 경쟁자는 이렇고 해서 이런 숫자를 쭉 주면은 회계사들은 이제 그걸 그대로 보고해요. 그래서 특정 기업의 기준연도는 보통 올해를 잡죠. 올해를 잡고 다음 해부터 5년간의 예상 매출, 예상 원가, 예상 판매 관리 비용을 다 산정해 가지고 미래의 손익의 현금 흐름이 어떻게 나오냐를 가지고 여기에다가 업종별 위험률, 할인율, 자본 환원율, 이것은 이제 15%도 되기도 하고 17% 되기도 하고 10% 되기도 하는데 이걸 적용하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 5년 이후 시점에는 5년 것이 계속 지속된다고 가정하고 거기에다가 영구성장률을 1% 내지 2%, 3% 적용해서 최종 현금 흐름 예상액을 완전히 그 5년째의 그 마지막 것도 땡겨가지고 미래형까지 한 거를 미래 5년 예상에다가 미래에 계속 지속한다고 보는 현금으로 땡겨가지고 할인해서 현재 가치로 이제 이거를 할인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가지고 현재 가치 평가를 하는데, 자, 문제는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쓰고 굉장히 조심해야 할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 위험한 경우. 위험한 경우는 과거 현재 실적에 관계없이 미래 5년간 매출액을 이미 측정해서 제시했다. 시장 점유율이 이만큼이니까 이 중에서 우리가 10%는 먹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건데 이걸 누가 알겠어요? 제갈공명도 알 수가 없어요. 제갈공명도 다 태양과 구름과 바람의 흐름에 따라서 아는 것이고 원재료가 있기 때문에 아는 것이지, 그냥 우리들이 미래에 어떤 시장에서 얼만큼 형성이 되고 몇 프로 할지는 nobody know, 아무도 모른다. 그래도 우리는 예측을 해야 되니까 회사가 진실하게 측정한 숫자를 가져오라고 그러죠. 그다음 두 번째로 미래 5년간의 매출 성장률을 매년 30% 이상을 측정하는 경우, 이게 뭐 매년 매출 성장률 30% 된다는 것은 사실 야, 이게 대단한 겁니다. 이런 거 없어요. 1, 20%부터 성장하거나 하는 것도 대운인데 30% 성장한다고 측정하는 경우, 근데 잘 나가는 몇 개 기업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은 돼요. 근데 누가 그 회사가 잘 나가는 회사에 속할 것이냐, 이걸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 이제 미래 천년도의 매출액을 별 근거나 타당성 없이 일단 과잉하게 딱 이렇게 과잉하게 딱 올려놓은 다음에 이제 가서 평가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위험한 경우에 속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설립된 지 뭐 1, 2년밖에 안 된 회사도 있고 5년도 안 된 회사가 증시에 상장하겠다, 코스닥, 코넥스에 상장하겠다, 아니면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다면서 이거를 여론 플레이를 되게 선전포고하는 경우, 이것도 약간 의심을 해야 되겠다, 위험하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매출 총이익률이나 영업이익률을 40 내지 50% 내로 높게 책정하는 경우, 보통 우리 제조업의 국죽 산업은 이익률이라는 게 5% 내입니다. 3%도 있고 뭐 그것도 괜찮아요. 3%, 5%, 10%만 해도 그냥 다 이자 갖고 월급 주고 충분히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건데, 40 내지 50% 높게 책정한 바이오, 벤처, 생명공학 이런 것들은 이제 대박 터지면 그렇게 되겠지만 100개 중에서 하나만 대박 터지는 것이고 나머지 90개는 대박이 안 터지고 그냥 그저 그게 비실비실하다 마는데, 이럴 때 이렇게 50% 책정하면 우리가 위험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40, 50%. 이건 사실 그 전 세계의 소프트웨어와 영어와 이 마케팅 채널을 장악한 구글만 그 매출액의 한 40, 50% 이익률이 나오지, 구글 외에 마이크로소프트도 나오나요? 뭐 근데 삼성전자도 20, 30% 정도밖에 안 되죠. 이게 40, 50% 높게 책정한 경우는 우리가 위험한 경우로 볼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아예 적은 자본금으로 바이오 벤처 기술 기업을 창업하자마자 외부 자금 조달에 나서는 경우가 있어요. 한 1, 2년밖에 안 됐는데 바이오라는 레테르, 벤처라는 그 개념, 기술 기업이라는 거를 가지고 외부의 자금을 이제 10배, 100배 이렇게 조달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럴 때도 우리 위험한 경우로 봐서 이런 기업가치 평가 보고서를 아주 신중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위험에 중립적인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냥 그럴듯하다 이렇게 저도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쉽게 승인해주고, 위험한 경우는 제가 일일이 봐서 반나절 내내 그걸 다 읽어보고 논리적 하자가 있는지를 보고 승인을 해주는데, 위험 중립적인 경우는 이제 과거 실적 5년 내지 10년 이상이 보장이 되고, 거기에 매출액 원가율, 이익률에 근거해서 일반 성장률이나 물가 인상률이 이제 그냥 그 정도만 적용한 경우, 이거는 이제 그럴듯해요. 그것은 여태까지 기업이 5년 내지 10년 이상 지속됐다는 얘기는 생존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고, 이것은 일반 성장률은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그럼 당연도 단순된 경영실적 재무 상태에다가 매년 내지 5년 10% 내에 평균 성장률을 적용한 경우, 이것도 이제 굉장히 위험에 중립적이다, 뭐 보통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오케이 해주고 있고, 과거 실적 기준의 상진보수 평가 금액과 큰 차이 없는 보수적 계산으로 요청하는 경우도 또 일부러 있어요. DCF를 한다 하더라도 과거 기준에 이렇게 연결된다. 이게 이제 모든 그 실적이라는 것이 이렇게 연결될 때 위험이 있는 것이지, 이게 갑자기 뻑 뛴다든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갑자기 무슨 재주가 있어가지고 하늘로 날아오르는 가치가 형성이 되느냐 그런 얘기에서 이게 이렇게 꾸준히 형성되는 값에 대해서는 우리가 위험 중립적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험 중립적이면 괜찮고, 네, 위험이 한 경우라고 생각되는 그 DCF 평가 보고서에 대해서 우리가 결과적 요약, Executive Summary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성장률과 이익률, 매출액에 대한 측정을 완전히 거기다 명시해라. 그래서 매트릭스표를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전에는 보통 어떻게 나왔냐면, 보통 귀사가 제시한 재무 수치에 따라 보통 주가의 가치 평가는 900 내지 1100억에 추정된다. 이렇게 한 줄로 보통 요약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야, 이거는 여기에 전제 조건이 되는 여러 가지 수식어가 너무 없다. 그럼 숫자는 밑에 있는 3, 40페이지의 그 가치평가 보고서를 읽어보지 않았다고 볼 수 있었고, 이 결론만 보고 투자했다고 치면은 나중에 잘못되면은 어떻게 그 억울함을 이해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문장은 근거가 약간 약하다. 그래서 매출 조건, 여기는 매출 계산과 이익 적용의 여러 가지 가정 조건이 명시되거나 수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용자가, 투자자가 혼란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에는 제 내용을 이렇게 바꾸기로 했어요. 현재 경영실적과 매출액 이익 금액 대비 평가 금액이 전혀 연결이 안 되거나 비교 가능 실적 회사보다 10배 이상의 가치로 형성이 되는 DCF 평가 보고서에는 계산, 평가자 적용한 모든 상황 조건을 다 제시해서 매트릭스 비교표로 결과 금액을 모두 낮을 때, 높을 때, 잘 안 될 때, 실패할 때 이런 거를 다 균등 비교해 표시해야 된다 이거죠. 이것은 이제 투자자들이 사업주들하고 신중하게 협상을 하고 분석을 해서 자기 책임 판단해서 손실이 나와도 자기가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조성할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별로 만약에 매출 시나리오가 그렇게 평균적으로 성장하는 경우, 또 시나리오에서 매출이 아주 높게 성장하는 경우 두 가지 방향으로 다시 얘기하고 아주 안 되는 경우까지도 있을 수 있는데 시나리오 3도 있었지만 제가 여기다 표시는 안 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투자 유치자는 잘 된다는 전제하에서 제시하는 것이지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전제하에서는 제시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실패할 수도 없다는 전제가 있으면 자기 혼자 끝까지 해본 다음에 성공 궤도에 올려놓은 다음에 하는 것이 원칙이죠. 그래서 시나리오 1은 이렇게 해서 이제 매출액 성장 20% 적용했고 이 회사의 매출액 영업이익률이 10%인 경우, 20%인 경우, 30%인 경우, 40%인 경우, 50%인 경우 이렇게 해서 다 그 경우에 따라서 금액을 딱딱딱 미래가치 평가를 물론 지금 별도 페이지로 다 입증해서 계산된 산식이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 다 제시를 하고 또 시나리오 2 매출액 성장률 30% 같이 낙관적으로 형성되는 경우도 이익률이 10 내지 20, 30, 40, 50%인 경우에 금액을 쫙 예시해서 그러면 이제 300, 600, 900, 1200, 1200 이렇게 쭉 올라가고 매출 성장률 20%인 경우는 200, 400, 600, 800 이렇게 해서 그 경우의 매트릭스에 다 예시를 합니다. 그럼 투자자들은 이걸 보고 야, 내가 이 회사 사업주는 40%라고 주장하는데 나는 그걸 20%만 생각해. 그럼 나는 반밖에 안 보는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자기가 고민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먼저 매트릭스표를 제시한 다음에 결론 문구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회사가 제시한 5년간의 재무 수치와 매출 성장률 20 내지 50%와 영업이익률 50%가 5년 후에도 계속적으로 달성 실현된다는 가정하에서 산정된 보통주의 총가치는 여기 맨 밑에 있는 50 내지 1000 내지 1500억이다. 이렇게 이것도 추정된다. 그러니까 사업주가 매년 앞으로도 5년 이후에도 50%의 이익률을 달성한다고 본인이 개런티를 해라 그런 얘기죠. 그 개런티 속에서만 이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 개런티가 불확실하면 거기다가 성공 확률을 50%라고 아예 감을 한다든가 30%는 감을 해서 평가감을 쫙 해가지고 내린 금액으로 투자협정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 맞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미래에는 매출 성장률, 이익률도 있지만 거기다 성공 확률도 있어요. 확률까지는 내가 여기다 아직 얘기는 안 했는데 확률까지는 이제 성공한다는 것만 투자 제시하는 것이지 확률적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아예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뺀 건데 확률까지 감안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투자 가치 평가 보고서의 상당 부분은 조금 더 신중하고 보수적으로 투자자들은, 잠재적 투자자들은 의사결정할 때 반영할 필요가 있다. 이걸 그대로 맹신하고 믿고 한 줄에 그 가치 높은 것만 보면 그 가치 높은 게 어떤 경우는 5년 후에 매출액이 한 서너 배가 돼요. 왜냐하면 매출액이 이익률이 50%가 되면은 그게 5배가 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10% 정도여야만 겨우 그냥 보통 치기인데 실제는 10%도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렇게 이익률이 높은 그 경우는 경쟁자가 나중에 그냥 오게 돼 있어요. 아무리 그 벤처와 특허권이 있다 하더라도 약간 피하고 또 다르게 해서 얼마든지 그 비슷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위험해서 우리가 좀 더 신중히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바로 투자 의사결정하고 또 투자자들이 자기 책임하에 해야 될 그런 이다. 이거를 그 투자평가 보고서는 그냥 계산자에 불과합니다. 우리 같은 회계법인들은 회사가 준 대로 이 회사는 또 이 재무관리 이런 그 계산, 기업가치평가 보고서를 잘 만들어낼 능력이 없으니까 회계법인에 의뢰하는 것이고, 회계법인은 calculator, 계산자지 우리가 제갈공명 같은 예측자, 미래를 갖다가 할 fortune teller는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거를 fortune teller라고 봐가지고 우리한테 책임을 자꾸 덮어씌우려고 하는 투자자들한테는 우리가 절대 그러지 마시라고 지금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현 대표 박윤종이었습니다.